안녕하세요. 황금돼지입니다. 제가 이제 2021년 4월부터 육아휴직을 시작했는데요. 아무리 부동산 소득이 있어도 외벌이면은 사실 와이프가 아이를 봐줄 수 있고, 그러면 제가 일을 하면은 월급도 받으면 더 풍족하게 쓸 텐데 왜 휴직을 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굳이 퇴사를 할 필요는 없고 아이가 어리면은 이제 휴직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퇴사보다는 먼저 육아휴직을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퇴사를 하면 우선 소속이었기 때문에 신용대출 연장이 안 되고 4대 보험 문제나 아니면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겠죠. 그리고 제가 지금도 부동산 투자도 하고 신축도 하고 있지만 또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물론 더 자본소득을 늘리고 더 안정적으로 이제 만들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그 어떤 외부 요인이나 생각지도 못한 리스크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를 아예 나오기보다는 우선은 휴직을 통해서 시간적 자유만 먼저 얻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휴직하면 국가에서 육아휴직 수당이 나오긴 하는데 그 금액이 적어서 그것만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건 쉽지 않고요. 추가 수입이 있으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은 없지만 부동산 투자로 구축한 자산이 좀 있고 일부 월세나 강의소득 그리고 아주 미약하지만 인세가 들어오고 있어서 당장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급여가 들어오면 좀 더 여유 있게 쓸 수는 있겠죠. 근데 월급은 제 시간과 노동력을 돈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내 시간과 급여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생각을 해보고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생계를 유지하는데 급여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겠죠. 그냥 회사 나가서 내 시간과 노동력을 투여를 하고 급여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. 근데 저는 굳이 내 시간과 노력을 회사를 위해 쓰지 않아도 생계에 지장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선택의 여지가 있는 거겠죠. 저는 급여보다는 제 시간과 노동력을 다른 곳에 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휴직을 선택한 겁니다. 사실 돈보다 훨씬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. 제가 휴직하고 아이들 유치원 데려다주고 같이 놀아줄 수 있는 시간은 돈으로 살 수는 없는 거거든요. 나중에 퇴직하면 그때는 아이들이 다 자라서 하고 싶어도 못하기 때문에 뭐든지 다 때가 있는 법이라서 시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아이가 어리거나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제한된 분들이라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함께 여행을 다니거나 나들이를 가는 걸 추천드려요. 돈은 나중에라도 벌 수 있는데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살 수가 없거든요. 비슷한 맥락으로 부자일수록 물건보다는 내 경험에 더 많은 돈을 쓴다고 해요. 여러분도 시간과 경험에 대한 가치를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휴직은 했어도 이제 직장인이기 때문에 이제 당장 사업을 하긴 어렵지만 투자는 계속 할 예정이고요. 꾸준히 자산을 늘리고 이제 월세를 만들어서 더 안정적인 소득을 구축을 하고, 사실 결국 부자가 되려면 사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때가 되면 아마 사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.
요즘 맞벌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면 남자분들도 육아휴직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육아휴직을 100% 육아만을 위해 시간을 보내지 말았으면 합니다. 물론 육아휴직이고 뭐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육아만 해도 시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, 아무래도 회사로부터 잠시 떨어져 있을 수 있는 만큼 나 자신을 위한 시간도 좀 갖고 인생 길게 보고 뭔가 좀 계획할 수 있는 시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